KUL-tB 핫클립
구독! 자, 오늘의 메인 이벤트 나눔 골든글러브팩 요거 오늘 한 장 뜯어보겠습니다. 플레, 진한, 빨간, 붉은 테두리를 만날 수 있길 기원하면서 드림 나눔 골든글러브팩, 저는 당연히 나눔을 뜯습니다. 97 나오면은 이종범 같은 거, 종범신 같은 거, 뭐 그런 거, 그러한 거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나눔 골든글러브팩 플레 나와라! 갑니다! 가자! 고! 우와! 플레가 나왔습니다. 이야, 좋습니다. 아, 히어로 플레 골든글러브팩에서 플레가 나와줬습니다. 아, 좋아요. 아주 좋고요. 자, 이제 여기서 필요한 게 나와주는 게 또 중요합니다. 97이 나오면 또 아주 요긴하게 쓸 수 있습니다. 자, 플레 골든글러브 뭐가 나올까요? 스탯은요? 아, 골고루 좋습니다. 나쁘지 않아요. 골고루 좋은 카드. 이 카드는 누구일까요? 일단 종범씨는 아닐 것 같은데 팀을 볼게요. 팀은요, 971이 없습니다. 키움 나왔고요. 요 모자가 또 누구시죠? 박병호는 아닐 것 같고, 김하성이 그냥 김하성이면 이 각도가 있는데, 아! 강정호! 형 이거 14시즌 아닐 수도 있습니다. 파워가 좀 더 좋을 거거든요. 강정호인가요? 오, 레알이겠죠? 확인해보죠. 몇 시즌인가요? 확인! 13시즌 강정호였습니다. 아, 그렇습니다. 강정호 13 골글. 아, 반짝반짝 아주 좋습니다. 등장량 66이 정파선주에 잘 가있고요. 와, 훈하 달려있네요. 여기다 이제 배, 스, 예 중에 하나만 달려도 저는 수면 없이 그냥 쓸 수 있을 것 같고요. 자, 과연 뒷면 스펙은 어떻게 나왔을까요? 훈하 플러스 알파. 뒷면은요? 배훈하. 우와, 이야, 부캐이기 때문에 이건 그냥 완성형입니다. 아, 좋습니다. 이렇게 해서 13골글을 하나 얻게 되었네요. 배, 훈, AB 찍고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아주 좋은 유격수 강정호를 얻었습니다. 이야, 아주 나이스. 좋습니다. 배훈 하나 달리는 강정호.